Taunt. Avoid.
바닥 피하시고.
Frontal.
Breath. 너무 멀리 계시면 자리 찾아가기 힘드니까.
AOE.
폭탄 대상자 나옵니다. 3, 2, 1. 나가요.
꿈비,
쫄 맞춰야 돼.
Frontal.
Breath 피하고. 모아드릴게요. 큰 쫄부터.
Taunt. AOE. Spread. Avoid.
상계.
희축, 신축,
다음 대상자 폭탄 걸리면은 사이사이로 나가시면 됩니다.
바질토,
Frontal.
교감,
Spread.
치에토,
AOE.
쫄 마무리 해주시고. 큰 쫄 하나 안 나온 것 같은데? 나왔나 다? 큰 쫄부터 마무리 해주세요.
환희,
Intermission.
본인 아까 자리 말씀드린 거 기억나시죠? 가운데 들어가지 마시고.
Bloodlust.
아니 지금 blood를 누가 켰어요 blood? 왜 9시에는 또 한 명밖에 안 가 있어? 바닥 좀 밟아주세요.
Clear.
하나 터졌잖아. 뒤에 바닥 좀 밟아주세요. 뒤에 보고. 생석 누르세요. 자, 황리호님 생석 챙겨 드시고 제집 하나만 눌러주세요.
제집결, 오숙,
팽창,
흡선, 대마지,
아니 영웅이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사이패 때 댐증 받는 건? 아니 아무리 제가 신화 초행이라고 하지만 너무 참.
AOE.
10중 도발할게요. 보기는.
Taunt.
뭐.
Avoid. Frontal. AOE.
폭탄 8초 뒤에 나옵니다.
환희, 바질토,
도발할게요. 대상자 나옵니다. 가세요.
정신고리,
되돌리기,
세라님 어디가?
Frontal.
사도,
일단 모을게요.
큰 쫄부터 마무리 해주세요.
AOE. Avoid.
큰 쫄 뒤에 하나 더 나왔거든요. 이걸 좀 제가 잡을게요. 폭탄 대상자 나가시고 브레스 피하고 나머진 네임드 도발 해주셨고, 이거 한 번 더 볼 거예요 아마 사이패.
Frontal. AOE. Taunt.
사이패 가운데 조심하시고 아까 본인 자리로 찾아가세요.
Intermission.
아까 그리고 바닥도 터졌었거든요. 이거 쫄부터 마무리합시다. 큰 쫄도 지금 하나 나왔거든요. 이거 늦게 팝업돼가지고 큰 쫄 살아있어서 이거 바닥 대상자도 아마 계속 나올 거예요.
혹성,
그러니까 바닥 밟는 거 잘 봐주시고
Spread.
본인 개인 생존기 있으면 다 누르세요.
Clear.
환희,
바라정민님 큰 쫄은 마무리됐고
대마지, 치의 대마지,
바닥 좀 끝까지 밟아주세요. 뒤에 하나 있다.
어둠,
복칠님 전부 한번 해볼까요? 일어나세요. 마무리해주세요.
희축,
어렵게 하네.
오숙.
AOE.